자, 수능 셀파 스케일 삼이다. 스케일 삼에 이게 뭐였지? tracking이니? 어, 아, 리뷰 테스트. 그렇지. 자, 어, 스케일 삼의 리뷰 테스트 이 번. 자, 먼저 선생님이 이렇게 표시해놨지. 이글 같은 경우 특히 저기 순서하고 문장 넣기 좀 집중해야 될 거고, 그 다음에 그 외에 이제 빈칸이 나올 수 있는데, 빈칸 나올 수 있는 부분은 어, 나중에 문장 끝나고 나서 선생님이 얘기를 할게. 일단 그 순서하고 문장 넣기의 단서는 선생님 표시해놨다. 이렇게 지금 핑크색으로 형광펜 친 부분 좀 집중하면서 보도록 합시다. 자, 인간지능은 발달해 왔습니다. To a point 하면 어떤 지점까지 해놓고 이게 관계부사 들어갔지. 관계부사 들어갔으면 뒤에는 완벽할 거다. 자, 그럼 지점 설명이야. 어떤 지점이야? We can think and control our emotions. 우리가 생각할 수 있고 그리고 우리 감정을 어, 컨트롤할 수 있는 그런 지점까지 어, 인간 지능이 발달해 왔습니다. 자, 다른 동물들은 생각하지 못합니다. 자, 그리고 이, 어, 저 세미콜론은 그냥 and 정도로 해석하면 된다. 그리고 그들은 단지 반응합니다. 뭐에? 상황에 그냥 반응을 합니다. 그래서 이것은 만듭니다. 뭐를? 그들을 노예로. 뭐에 대한? 그들의 어떤 biology, 원래 biology 하면 생물학인데 여기서는 뭐 그들의 생명 활동 정도로 해석하자. 그들의 어떤 생명 활동에 그 노예로 만들어 버립니다. 그러니까 말 그대로 살아가는 데 있어서의 어떤 본능의 노예로 만든다. 이런 뜻이겠지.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의 생명 활동은 어, 그러니까 여기서 그럼에도 불구하고가 왜 들어가냐면 nevertheless 이거 잘 봐야 되는데, 자, 인간은 뭐라고 했어? 바로 감정을 통제할 수 있는 지점까지 갔다라고 했잖아. 근데 동물은 그렇지 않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했으면 무슨 얘기가 나오겠니? 우리의 생명 활동이 뭐다? 어떤 동기입니다. 뭐 뒤에 있는? 많은 선택들 뒤에 있는 어떤 선택이니? 우리가 하는 선택이야. 그리고 자, 뭐 때때로 뭐하게 보이는 우리에게 어, don't seem to make sense, 말이 되지 않는 것처럼 보이는. 요건 이렇게 선택을 다 수식하는 거야. 선택을 수식하는 엑스와이다. 자, 그래서 우리가 만드는 선택. 때때로 우리에게 말이 안 되는 것처럼 보이는 그러한 선택. 어, 뒤에 있는 어떤 동기다. 이 얘기지. 자, 사실 위에서 언급한 건 뭐였니? 동물은 그들의 생명 활동의 노예가 되는데 인간은 그렇지 않다라고, 인간은 그걸 통제한다. 말 그대로 감정을 통제한다는 게 이게 생명 활동 이런 부분들을, 생물학에 관련된 이런 부분을 통제한다 이런 뜻이야. 그런데 실제로 우리 어떤 생명 활동 biology는 많은 우리가 하는 선택 뒤에 숨어 있는, 뒤에 있는 바로 동기이다. 그 얘기는 많은 것에 이제 영향을 준다 이런 뜻이다. 자, 그래서 while we are more in control of ourselves, 우리가 더 통제하는 반면에 뭐를? 우리 자신을 더 통제하는 반면에 뭐보다? 어, 대부분의 다른 동물들보다, 그래, 동물들보다 더 통제하고 있는 반면 우리는 여전히 뭐한다? 완전히 그 시스템을 저항할 수는 없다.
그 시스템에서 벗어날 수는 없다. 이 뜻이겠지. 자, 여기서 말하는 시스템 바로 biology가 되겠지. 자, 그래서 가장 큰 장애는 뭐하는? 대부분의 사람들과 직면하고 있는 가장 큰 장애는 그들의 어떤 거부입니다. 어떤 거부? 그 생각에 대한 거부입니다. 그러면 자, 이 생각, 어떤 생각이겠니? 우리가 단지 또 다른 동물이라는, 뭐한? 좀 똑똑한 두뇌를 가진 또 다른 동물이라는 이러한 생각에 대한 거부라는 거야. 이게 장애라는 거야. 자, 우리가 단지 또 다른 동물이다. 이 얘기가 무슨 얘기냐면 우리의 biology가, 자, 우리의 어떤 생명 활동이 우리가 하는 선택 뒤에 놓여 있는 어떤 동기다 라는 생각을 부인한다라는 거지. 이게 큰 장애물이라 이거야. 그러면 이러한 거부가 뭐 한다? 이러한 사람들을 희생자로 만듭니다. 뭐에? 그들의 biology의 희생자, 그들의 어떤 생명 활동의 어떤 희생자로 만들게 된다. 이런 뜻이 되겠다. 자, 그래서 우리 인간 지능은 자, 뭐 했다? 실제로 우리 감정, 우리 생물학에 관련된 이런 어떤 모든 활동을 통제하는 것 같지만 실제적으로 그 부분까지는 통제하지 못한다. 그래서 그거를 예를 들어서 우리가 인간이 모든 거를 통제하면서 우리 생물이 우리를 지배하는 건 아니야! 이렇게 막 강조하기보다는 거기에 대한 인정을 하는 게 실제적으로 우리 인간에게 더 좋다라는 얘기겠지. 왜냐하면 이러한 맨 마지막에 이러잖아. 이러한 거부가 이러한 사람들을 어떤 생물학의 희생자로 만들어버린다고 했으니까. 그래서 답은 사 번이다. Limitations of Human Intelligence. 바로 인간지능의 어떤 한계. 자, 그 부분이고. 자, 그래서 우리가 지금 다시 한번 얘기를 하면 자, 문장 넣기나 순서의 단서가 되는 게 아주 강력한 거. 이렇게 nevertheless. 그러면서 왜? 앞에 있는 문장에서 자, 우리 인간은 감정을 통제한다 이랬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면서 뭐라고 했어? 우리의 어떤 생명활동, biology가 우리가 하는 선택에 대해 뒤에 놓여 있는 동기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지. 자, 그러면서 자, 이 계속 내용이 이어진다. 그래서 우리가 우리 자신을 더 동물보다는 통제하지만은 여전히 그 시스템, 말 그대로 biology에 완전히 저항할 수는 없다. 거기서 벗어날 수는 없다. 이렇게 얘기한 거야. 그러면서 우리가 겪게 되는 가장 큰 장애가 뭐냐? 대부분의 사람들이 직면하는 게 그들이 우리가 뭐야? 단지 또 다른 동물이라는 그러한 생각을 거부한다라는 것. 이게 바로 큰 문제점이라고 했다. 그지? 그러면서 이러한 거부, 이런 게 또 단서가 되겠지. 그래서 이제 빈칸 넣기에 있어가지고의 우리가 지금 어 저기 후보를 얘기한다면 이런 부분. 우리가 또 다른 동물이라는 그런 생각에 대한 거부, 어, 요 부분. 그 다음에 이러한 거부가 뭐한다? 이러한 사람들을 그들 생물학의 희생자로 만든다는 거. 그지? 어, 요 정도. 어, 요 정도가 이제 빈칸에 어, 나오기 좋지 않겠나. 그렇게 생각한다. 아니면 요 부분도 빈칸에 충분히 나올 수 있는 부분이야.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 생물학이 동기다. 어, 우리가 만드는 많은 선택에 이런 동기다라는 부분, 요 부분, 요 부분도 뭐 빈칸에 좋지 않겠나. 오케이, 그렇게 생각한다. 자, 수고했다.